제11장 폭광성 사주와 오주 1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11장 폭광성 사주와 오주 1화. 팡! 팡! 혈발존자의 강력한 장력을 얻어맞은 두 근위대 대원들은 장막 벽면을 찢어버리고 막사 밖으로 날아갔다. 아마도 이들은 강력한 장력에 의해 모두 장기가 터져버려 비명행사했을 것이다. 우당 탕탕탕. 혈발존자의 두 눈은 황금빛 그만이 되었고 그의 신형은 서서히 변했다. 이건의 모습으로 돌아온 것이다. 어이, 엄살 떨지 말고 너는 일어나서 나를 봐라. 이거는 도대체 누구를 보며 말하는 것인가? 녀석, 죽어있는 척하면 정말 죽여버린다. 이거는 매우 낮은 음성으로 말했다. 이때 싸움 중에 지풍을 날려 이마박에 지풍을 맞고 쓰러진 인물은 슬금슬금 움직여 손으로 바닥을 짚고 천천히 일어났다. 그러나 그는 이건을 감히 쳐다보지 못했다. 대인, 한 번만 살려주시지요. 녀석아, 너는 나를 이미 봤을 텐데. 네네, 물론이지요. 하늘과 같은 군마전의 위대한 총사 아닙니까? 종전에 총사님의 성상을 배웠지요. 후후후후. 그게 아니구나. 너는 고개를 들고 나의 얼굴을 봐라. 이건의 말에 살아있는 근위대 대원은 마지못해 이건의 얼굴을 보았다. 엥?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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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아니. 대인께서 어떻게 여기에 볼 일이 있어서 왔다. 그런데 너를 보니 옛날 생각도 나서. 너는 왜 이곳에 있느냐? 군마전은 무무혈교랑 전혀 관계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녀석, 너는 바보가 된 너의 두 형을 두고 어떻게 이곳에서 군마전 전주의 부하 노릇을 하는 것이지? 네, 대인. 저희 무무혈교는 사실 혈맹에도 협력하지만 군마전에도 협력하고 있습니다. 무무혈교의 대부분 무사는 순수하게 모두 고향을 등지게 되었고 제 의형들은 1년 반 전에 대인에게 교육을 받고 밥숟가락을 꺼이 놓고 지냅니다. 그냥 병신이 되어 침상에 누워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군마전에 들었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급료로 겨우 생명을 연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군. 허허, 조금은 미안하군. 그런데 자네는 이곳에서 생을 놓으면 안 될 것 같아. 어서 형들에게 돌아가서 그곳의 형들을 돌보게. 나는 그대를 보고 조금은 반가웠지. 당시 나는 청성파 후인들을 구하는 와중에 어쩔 수 없이 그대와 그대의 형들을 징계했으니 말이야. 그래서 그대를 알아보고 옛정으로 손속에 사정을 두었고, 하지만 다른 녀석은 군마전의 마인들이라 생명의 잔정을 둘 수 없었다. 이제 그대는 어서 가라. 네?
허허, 녀석, 지난번에도 그러더니 그냥 가라고 할 때 빨리 사라지도록 해라. 여기 있는 녀석들은 오늘 내가 다른 곳으로 보내 버릴 것이니 말이야. 이 자는 도대체. 허허, 마음 바뀌면 너를 죽이고 싶을지 모르니까 어서 가라. 무무혈교의 삼수자 중의 막내는 허리를 급히 숙이며 말한다. 대인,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기필코 다시 이 군마전과 관계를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이 군마전이 있었던 곳으로 소변도 보지 않겠습니다. 알겠구나. 휙, 생. 삼수자의 둘째는 뒤도 바라보지 않고 급하게 사라져갔다. 이 큰 녀석은 신법의 달인이 되었군. 허허, 순간 이동을 하듯 사라졌으니 말이야. 이건은 내심 크게 감탄하였다. 그가 사라진 자리에는 미풍이 불었고 그가 나간 막사 정문 휘장은 아직도 흔들리고 있었으니 말이다. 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 허허, 이건의 모습은 다시 혈발존자가 되어 있었다. 터벅, 터벅, 터벅. 이건이 들어온 장막은 정말로 거대한 공간이었다. 사실 10인의 무인이 결하고 싸울 때 주변에서 이러한 소리를 듣지 못하는 장막이 있더란 말인가. 이건은 삼수자의 막내를 풀어주었고 한동안 걸었으며 서서히 이동하고 있었다. 그는 전주의 침소까지 여러 경계를 지나야 했고 경계마다 거대한 해달 가죽과 순양 가죽이 겹겹이 이어져 만들어진 화려한 문양의 휘장을 지나야 했는데 이러니 내가 근위대와 싸울지라도 두 폭광성이 움직이지 않았지. 휘장의 두께가 정말 대단하게 두껍군. 어른 손바닥 너비이니 이곳에서 벌어진 싸움의 소리가 다른 곳으로 퍼져나갈 수 있나. 엥? 드르렁, 드르렁. 이 녀석들이 발등에 불 떨어진지 모르고 세상 퍼질러. 어라? 이건의 눈에 들어온 현장은 정말 입에 담기도 황당하고 매우 괴악하며 처참한 광경이었다. 내가 이러니 너희 폭광성 녀석들을 그냥 둘 수 없는 것이다. 이 패악한 물건들아. 이건은 혈발존자화되어 인상을 심하게 구기고 있었다. 지금 전주가 있는 막사 처소와 침상은 아주 극심한 난장판이었다. 수많은 여인이 죽었는지 아니면 극심한 피로감으로 실신한 것이지. 두 개의 거대한 침상에 각각 20명 정도 되는 여인들이 거의 죽어가는 모습이었고 두 노마는 침상에 코를 골며 자빠져 자고 있었다. 여인들은 입에 담기도 어려울 정도로 험악한 지경이었는데 더러운 놈아! 이런 괴악한 폭광성을 봤나? 허허, 한 녀석은 거의 죽은 놈의 정기를 이어받았건만 자기 침소의 여인을 들인단 말인가. 허허, 녀석들을 이곳에서 해결하면 안 되겠구나. 일단 장소를 옮기자. 혈발존자는 지독하게 인상을 구겼고 그는 서서히 우수를 들었다. 환구 풍천공 제왕 제맥술 풍, 토, 기, 전 수수술 스스스스. 혈발존자의 우수에서 붉은 실과 같은 기가 수천, 수만 가닥의 줄이 되어 마치 지렁이가 발에 밟혀 발광하듯 구불구불 날아가 두 명의 폭광성, 즉 미주와 오주의 몸속으로 날아가 기어들어갔다. 스스스스스츠. 응아으? 아함. 이제 사주와 오주는 침상에서 눈을 뜨게 되었는데 이게 뭐야? 누가 나를 묶은 것이냐? 아, 누가 나를. 두 명의 폭광성은 꼼짝도 할 수 없었으니 정오끝 모르게 펼쳐진 푸른색 벌판에는 바람이 불어왔고 여름의 벌판에는 세 사람이 서 있었다. 이들은 말없이 서 있었는데 혈발존자, 아니 총사가 어떻게? 그리고 여기는 어디지? 우리는 분명 군마전 야영지 군막에 있어야 하는데, 그리고 우리는 여노예들과 함께 있었는데 말이야. 두 분 전주님과 봉공님을 이곳으로 제가 모셨습니다. 제가 특별한 말씀을 올리려고 따로 모셨습니다. 흐흐흐흐. 총사, 그럼 우리가 자고 있을 때 총사가 우리를 이곳으로 데리고 왔더란 말인가? 네, 그렇습니다. 봉공. 허허허허. 총사가 이런 놀라운 재주가 있었는지 새삼 놀랐군. 봉공도 놀랐군. 나도 매우 놀라고 있었는데 전주도 놀랐는가? 두 노마는 바로 군마전의 전주와 봉공이었다. 하지만 이들의 나이는 그렇게 심하게 늙어 보이지 않았다. 중년을 넘어선 얼굴이었지만 심오한 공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노인들과 같은 말투였으나 중년의 얼굴과 어깨가 딱 벌어진 건장한 체구의 신형이었다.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우리가 아무리 골아떨어졌다고 하나 이곳은 도대체가. 또한 이 장소는 신비스럽군. 우리 군막 주변은 계곡을 타고 올라온 구릉지였고 그 구릉지도 수풀은 조금이었지만 이렇게 초원이 펼쳐진 벌판은 아니었는데 말이야. 군마전 전주는 매우 의심스러운 얼굴을 하였다. 옆에 있었던 봉공이란 자도 얼굴에 긴장감이 감돌았다. 내 놈은 누군가? 후후후후. 누구긴 누구입니까? 대군마전의 총사혈발존자가 아니요. 흐흐흐흐. 녀석아, 감히 우리에게 속일 것을 속여라. 내 녀석에게는 혈발존자의 냄새가 나지 않아. 혈발존자는 늘 피의 냄새가 짙게 나거든. 하지만 너는 소량기가 나는구나. 후후후후. 흠. 말처럼 생긴 것이 개처럼 냄새를 잘 맡는군. 스르르 치치치치치치치치. 군마전의 총사열발존자는 천천히 형상이 흐릿해지더니 점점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변했고 그는 잠시 후 검은색 무복을 입은 인중지룡인 미서생으로 화하였다. 이를 보고 있었던 미주와 오주는 매우 대경했다. 허, 엥? 도대체 어떻게 한 것이냐? 정령, 너는 누구란 말이냐? 우린 분명히 군마전 대장 막사에 누워 있었는데 나의 부하들? 아니지, 나와 함께 향락을 즐겼던 여노예들은 어디에 있는 것이지? 허허, 이 무슨 귀신 노름이냐? 이들은 비록 20여 장남짓 떨어져 있었지만 서로 말하는 소리가 뚜렷하게 전해졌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